안녕하세요. 어, 여기 이 자리에 이제 사대부고 어, 오늘 중간고사 기출 분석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일단 뭐 설명회 때 이 부분은 좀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라 이제 제 소개는 간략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목차입니다. 이제 중간고사 출제 범위, 그리고 출제 경향 및 학습 전략, 그리고 솔루션, 이제 어떻게 교재가 되고 이제 내신 커리큘럼은 어떤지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간고사 출제 범위고요. 네, 교과서와 그리고 모의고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대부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좀 범위가 매우 현저히 적습니다. 이제 다른 학교에 비해서 매우 적지만 난이도는 어, 상위에 속한다. 되게 많이 문제를 비틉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일단은 어, 출제 범위였고요. 일단 본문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dialogue나 grammar in context, 이제 커뮤니케이션 이런 이제 어, 교과서의 앞부분이나 뒷부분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모의고사 같은 경우가 어, 다른 학교에 비해서 현저히 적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는 딱 열 지문만 이제 추려가지고 나왔고요. 그리고 어, 아까 이제 조금 어렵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제 본문 어휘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동의어, 반의어를 활용해서 변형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이제 영영풀이가 어, 이번에 되게 많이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사대부고 출제 경향. 그래서 어떻게 변했느냐, 그리고 작년엔 어땠느냐, 그리고 이제 경향들 이제 어떤 이제 어떤 부분이냐, 이런 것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대부고 내신 같은 경우는 작년에는 되게 어, 객관식 스무 문항 그리고 서술형 다섯 문항에서 배점이 팔십 점, 이십 점. 어, 되게 서술형이 다른 학교에 비해서 되게 적습니다. 그래도 평균이 되게 낮아요. 학교 평균이. 자, 그리고 이제 올해입니다. 올해 중간고사 같은 경우가 객관식이 스무 문항 그리고 서술형이 여섯 문항이었고요. 자, 배점이 오 점 정도, 이제 서술형 비중이 조금 늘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해봤고요. 근데 이 부분을 좀 보셨으면 좋겠는 게요. 어, 지금 일치나 그런 의미 추론 이런 부분이 되게 현저히 적었어요. 근데 이제 올해가 되면서 되게 내용 일치나 의미 추론 부분들이 되게 많이 늘었다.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 부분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되게 선택지에서 어, 좀 새롭게 물어본다. 이제 뭐 예를 들어서요. 한 문제를 예로 들자면, 그러니까 뒤에 이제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 어, 함축 의미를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에 이 단어를 밑줄 긋고 이 밑줄과 관련한 이 단어와 관련한 의미가 무엇인가 이렇게 해서 영어 선택지로 물어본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모의고사 부분은 열 문항 정도밖에 안 나왔고, 그래서 배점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 점 정도. 그리고 동의어, 반의어가 아까 활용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내신 체크, 어, 이 부분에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내신 체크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두 개 고르면, 여러, 그리고 모두 고르면 다 하나같이요. 이제 하나만 골라라가 아니에요. 두 개나 혹은 모두 골라라, 이런 문제가 대부분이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어, 범위가 매우 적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아무래도 변별력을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그렇게 낸다. 그래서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고난이도가 이렇게 등장을 해요. 그래서 꼼꼼하고 정확한 어법 실력을 요구한다. 예를 들어서 요 하나만 알고 뭐 본문만 주구장창 암기한다고 해서요, 맞출 수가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모두 고르시오고, 그리고 그것 또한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어, 영작 부분은 이 부분을 좀 넣어놨어요. 아, 조금 더럽기는 한데요. 조금 그래도 좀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래서 조건 힌트만 제공을 한다. 이런 조건 힌트. 그리고 이제 조도요. 이런 영작 같은 경우가 다섯 개 정도를 주고, 뭐 여전합니다. 작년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몇 개만 주고 일 분 하나만 주고 영작을 해라. 그리고 이제 그 영작하는 부분이 본문 그대로가 아니라요. 본문에 있는 걸 그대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주장이나 주제, 제목을 아니? 이 글을 확실하게 상세하게 분석을 했니? 이걸 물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 부분 이제 이게 조금 어려운 부분에 속하죠. 서울 사대부고 같은 경우가 이렇게 자서전의 첫 문장이다. 이를 읽은 후의 반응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글을 읽었을 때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 아니면 그 다음 글에 이어질 내용으로 알맞지 않은 것, 뭐 알맞은 것 이렇게 물어보는 본문에 있는 내용 그 이외의 것을 물어본다. 그래서 이제 동의어, 반의어는 필수다. 그래서 그러니까 선택지에는 다른 단어가 나온다. 기본 어휘도 필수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고등 기본 어휘와 그리고 내신 빈출 동반의어 여태껏 사대부고에서 나온 것들 이제 모아서 제가 영영풀이까지 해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본문만 암기한다고 해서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 보면 일치 불일치 문제인데 단순한, 근데 두 개 고르면이라고 나오면서 선택지가 영문으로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본문에 있는 단어가 그대로 나오지 않았어요. 동의어, 반의어 활용했고요. 자, 그리고 뭐 여기에 또 A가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래서 밑줄을 긋습니다. 그래서 그 뜻에 내포된 의미를 물어봐요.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래서 킬러 문항이고요. 대표적인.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어, 이번에 서울 사대부고가 제가 예상하기에는 어, 삼십 점대 후반, 그러니까 영어 평균이 그 정도로 형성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일 등급 컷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래도 잘하는 학생들은 높기 때문에 이 등급에서 이제 많이 무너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그래서 아, 이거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 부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는 수능 textbook이고, 그러니까 내신 이외에 뭐 이제 서머라든가 이제 윈터 때 요거 이렇게 어, 진행을 하겠다라는 거라서 이제 참고 사항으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따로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어휘 부분, 그리고 문법 부분 자체 교재, 그리고 구문 자체 교재, 그다음에 이제 독해 자체 교재들 주간지까지 해서 이렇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신 부분에 조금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라. 그래서 자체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마다 너무나 달라요. 그렇죠? 이제 문제 자체가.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고, 기출문제 또한 분석을 당연히 하고 있어서 이제 어 제가 반복 학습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그러니까 다른 과목에 비해서 영어는 학습 중에 이제 배우는 것보단 습, 그러니까 습득을 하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요. 그러니까 이 부분 뒤에 관리 부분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lecture note, 그래서 그 학교에 맞춰서 이렇게 제, 자체 제작을 하고 있다. 다음 이제 Analytical Skills, 이제 제 자체적인 커리큘럼, 요거는 이제 설명회 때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보통 수업을 들으면 백 퍼센트가 남지 않는다. 그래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남는데 그 오십 퍼센트를 채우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 메타 인지를 하죠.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뭘 모르느냐. 그래서 스스로 체크를 한 다음에 저랑 일 대일로 제가 피, 어, 피드백을 주는 그러한 어, 커리큘럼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테스트가 voca test랑 리뷰 테스트, 일 차 진단 그리고 최종 진단 이렇게 진행이 된다. 리뷰 테스트 같은 경우는 매 수업마다 계속 누적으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제 영어 본문을 까먹는 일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어 요거는 이제 리뷰 테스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진단고사, 이제 여기에 보시면 뭐 이제 어 이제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자체적으로 제가 만드는 이제 어, 진단고사가 되겠고, 요 위에 부분은 이제 일 차 진단고사, 이제 최종 들어가기 전에 제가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어, 요 큐 앤 에이 부분이고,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걸 여기에 담아놨어요. 그래서 이제 뭐 어휘력이 부족하고 암기력이 부족한 학생들, 아, 이 학생들은 어, 제가, 어, 제가 제일 많이 말을 하는 게 예를 들어서 목요일 날 수업이다. 그러면 수요일 날 미친 듯이 외우는 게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십 분씩 여섯 번을 외우는 게 훨씬 나아요. 그래서 어, 제가 클리닉 시간에 안 되는 학생들을 계속 이제 어, 대비하고 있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아이고, 네, 두 개가 넘어가서 그래서 모의고사나 이제 내신, 그러니까 모의고사 성적이 되게 잘 나오는 학생이 있어요. 근데 내신은 잘 안 나오는 학생들, 이 친구들은 뭐가 문제냐? 이제 물어보는 게 다르죠, 당연히. 그래서 내신 같은 경우는 어형이 변화되고 아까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동의어, 반의어, 그리고 문법도 변형, 영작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모의고사는 당연히 읽기만 잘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읽고 이해하는 능력, 추론하는 능력만 있으면 되는데 내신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방법이 다르다. 방법론이 따로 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많은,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이걸 맞췄는데 왜 그게 정답이냐라고 물어보면 학생들이 대답을 잘 못해요. 그때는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이 감에 의존을 한다. 그러니까 어 선생님 그냥 이게 답인 것 같아요. 근데 공식이 있죠. 그래서 그 공식이 이제 문법에서도 적용이 되겠고요. 그래서 뒤에 말씀드리지만 커넥션을 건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문법이 딱 나오면 아이엔지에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아이엔지냐 이디냐 이렇게 조금 바로 연결고리를 건다. 이 정도의 공식이 있다. 그래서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관리 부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미흡 학생 관리. 네. 어, 어, 학부모님들의 많은 고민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휘가 이제 부족한 학생들, 그래서 영어가 잘 안 되는 학생들, 그 학생들은 제가 이제 클리닉 때 추가적으로 관리한다. 이 정도로 알고 계셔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부분, 학원 친구라는 어플 사용해서 이제 학생들한테 계속 어, 피드백을 주고 있고, 과제도 만약에 안 되어 있으면 제가 이제 일일이 카톡을 하고 있습니다. 늦은 시간에도 카톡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 관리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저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고등학생 중에 저는 구십 퍼센트가 공부를 원하는 학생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학원을 다녀도요, 본인이 원해서 학원을 다니는 학생은 되, 되게 현저히 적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공부를 열심히 시키고 싶다? 그러면 동기부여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이 너 혹시 나중에 뭘 하고 싶냐? 아니면 대학교를 어디 가고 싶냐? 그러니까 막연하게 그냥 저 서울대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조금 동기부여도 하겠다. 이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합격한 애들, 이제 작년부터 저랑 고삼 때부터 한 친구들인데요. 그래서 합격 수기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고요. 네, 감사합니다.